심연의 사도인 기드온이 출시가 되었죠. 그래서 기드온 방덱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상당히 멋있게 나왔어요, 얘가.
심연 속에서 영원히 잠들어라.
검이 상당히 멋있다. 그쵸? 오, 엄청 큰데. 자, 패시브로 보시면은 자신의 공격력이 30% 상승하고 축복 20% 효과가 부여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보호막 재적용이 최대 생명력의 50%만큼 부여되고 자신이 죽을 때 생명력의 100%로 1회 부활합니다. 오, 상당히 좋죠? 그리고 3업이 있으면은 아군 영웅이 반격 시 자신도 대상에게 기본 공격을 가합니다. 한마디로 반격을 두 번 한다는 얘기예요. 다른 영웅이 반격을 할 경우에는 자신도 반격을 한다. 오, 그런 컨셉이에요. 근데 그 반격이 효공으로 나가잖아. 그쵸? 50% 확률로 이제 효공도 나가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데, 효공을 보시면은 공격력 또는 마법력이 가장 높은 적군 2명에게 공격력의 75% 관통 물리 피해를 두 번 입히고 대상의 버프를 제거합니다. 야, 이건 완전히 테오 저격이다. 그쵸? NT도 저격이 되겠는데? 심연의 장벽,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의 80% 관통 물리 피해를 3번 입히고 대상의 회수제 버프를 2회 차감합니다. 야, 이거 공덱전에서 상당히 좋겠다. 연옥회전, 적군 전체에게 120% 물리 피해를 2번 입히고 대상에게 제압 효과를 1회 부여합니다. 야, 제압까지 가지고 있어. 그리고 대상이 죽었을 때 연쇄 공격이 발동됩니다. 와, 진짜 상당히 좋다. 각성기 집행, 적군 4명에게 공격력의 75% 고정 피해를 3번 입히고 적군에게 진영 변경 효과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부활의 결정까지 부여하죠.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정말 전략적으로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세팅은 이렇게 해줬고, 장신구 같은 경우는 신화 스킬에 따라서 신속이나 권능, 억압 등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영광도 좋을 것 같아요. 효공이 좋다 보니까. 잠재는 이렇게 매지덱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구성과 진영은 이렇게 해줬고, 야, 이거 너무 맞는 형만 잘 나오는 거 아니냐? 물론 공격형이나 마법형도 잘 나오지만, 근데 방어형이나 지원형은 신캐가 하늘의 별 따기야. 그쵸? 다양하게 출시가 되면 참 좋을 텐데, 다른 영웅들 상세 세팅은 두한깡을 검색해서 참고해주세요. 오, 마덱이 나왔어. 순수 마덱이죠? 야, 타라. 물의 창이요. 불구의 방패. 바엘이 무섭지, 바엘. 오, 70강 바엘.
오, 무서워. 세죠? 향연 역시 트롤. 대체 얘는 왜 이러는 거야? 뭐가 불만일까? 그쵸?
물의 창이야. 자,
아무튼 각성기 켜졌고 심연의 춤도 들어오고 변신합니다, 타라가.
변신. 화려하게 빛나는
아, 근데 개인적으로 타라는 참 이쁜 것 같아.
여기 등장.
의지의 인도 이거 앞줄이 난리가 났구만 이거.
솟아올라라. 물의
오, 방패딜? 오우, 세게 들어갔다. 꿈잡이. 오케이, 공중도 켜주고. 이거 에반이 스파인데 이거. 와, 아프다. 마비 걸렸죠? 자, 알프 반격 나가고. 이야, 효공. 와, 보셨습니까 방금? 엄청 좋아요. 기드온 효공이. 오, 개전까지. 와, 연쇄. 오, 엄청나죠 진짜? 와, 방대에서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
물의 창이야.
오, 반격.
쓰러질
불기둥.
길을 알려줘.
차원 질주 들어옵니다. 자, 제압 걸려있죠 지금?
나아갈 곳으로. 차원을 넘어 다른 세계로.
자, 반격 나와주고 알프. 이야, 효공. 와, 보셨습니까? 버프 제거로 장벽까지.
네가 갈 길이 아니다.
와, 끝장난다. <laughs> 야, 기드온이 엄청 좋네요 진짜. 와, 이 끝장나는데 진짜? 열심히 키우셔야 되겠어요. 자, 불굴의 방패. 이건 뭐 게임 끝났네.
나의 역린을 건드리는 자 사라져라.
자, 진노 들어오고. 제가 이거 좀 확 넘길게요. 개전. 혹시 연쇄 터지니?
내가 지켜야만
와, 연쇄. 와, 엄청 좋다 진짜.
시간에 모래여.
자, 반격 나가고. 오, 효공까지. 와, 효공이 진짜 세다. 악의 집행. 이야, 멋있다. 아, 물론 단점이 없는 건 아닌데, 오, 상당히 좋습니다. 바네사가 진짜 끈질기다. 제압 걸려있죠 지금? 반격 나가지고. 어우, 끝났네. 상당히 좋죠? 자, 두 번째 판부터는 노코멘트로 진행 갑니다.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선고를 내리지. 선고를 내리지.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널 구할 수만 있다면 모든 걸 바쳐서라도.
달려라! 적토마!
축복을 받으면 어둠이 내리지.
온몸에 구멍을 내주지. 자네한 관심 없네. 아직 느리다.
꼭 구해줄게. 반드시 이 세상을 파괴하더라.
달려라! 적토마!
나의 검은 너의 운명을 결정한다.
니시여.
나의 검은 너의 운명을 결정한다. 영원한 안식을. 자네한 관심 없네. 내 검은 무적이다.
따라잡을 수 없을
이 칼날의 공포를 여기까지인가? 이 칼날의 공포를
달려라! 적토마!
자자, 잠드시면 안 돼요. 수술은 지금부터입니다.
지옥의 원념이여, 달빛을 칼날 속으로.
달려라! 적토마!
이것은 폭풍이다. 감히 나를 막아설 것이냐? 자네한 관심 없네. 아직 느리다. 여기까지인가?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달려라! 적토마!
여신을 위하여.
보인다. 새끼. 자네한 관심 없네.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지옥의 원념이여, 달빛을 칼날 속으로.
달려라! 적토마!
춤추자꾸나. 모든 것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파괴를 위한 비원의 제물이 될지니. 여신이시여.
자네한텐 관심 없네.
하지 못했어.
이 칼날에 공포를.
흥미로웠습니다.
이 칼날에 공포를. 어디로? 온몸에 구멍을 내주지. 미안하다. 전력으로 너를 상대하겠다. 어디로? 아직 느리다. 미안하다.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선고를 내리죠. 선고를 내리죠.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이 칼날에 공포를.
선고를 내리죠.
축복을 받으면 어둠이 내리지.
오늘은 당신인가요? 실험 시작!
영원한 안식을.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하지 못했어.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이럴 수 못했어. 없어.
선고를 내리죠.
나의 검은 너의 운명을 결정한다. 자네한텐 관심 없네. 여기까지인가?
따라잡을 수 없을 고작 이런 녀석에게.
자, 65페이지. 빛의 마법일세.
이럴 수 없어.
여기까지인가?
자자, 잠드시면 안 돼요. 수술은 지금부터입니다.
지옥의 원념이여, 달빛을 칼날 속으로.
선고를 내리죠.
놓치지 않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다음 환자.
자네한테 관심 없네.
흥미로웠습니다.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캬!
이 칼날에 공포를. 어?
각오는 되었느냐? 헛! 모두 재가 되어라.
자네한테 관심 없네.
고작 이런 녀석에게.
이제 알겠어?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